자, 월간 뉴스가 원래는 없었어야 했지만 저번 주에 진행된 킹 오브 더 시 코츠 결승전 중간에 새로운 게 발표가 됐습니다. 이거는 저 서밋 갔을 때 들은 내용 중에 하나인데 이게 벌써 발표가 될 줄은 예상 못했네요. 생각보다 빨리 발표가 됐는데 일단 두 가지가 발표가 됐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작전 중에서도 좀 특별한 작전 모드가 생긴다는 거랑, 그리고 이제 또 신규 함선 컨셉 테스트를 한다는 건데, 먼저 특별 작전이라고 적힌 걸 먼저 알아봅시다. 자, 신년 지금 13.1, 14.0 업데이트가 이제 게임에 적용이 되면 새로운 작전이 게임에 추가가 됩니다. 적 함대를 이끄는 특별한 기함이 포함된 임시 상위 단계 작전이 추가됩니다. 상위 단계라고 하면은 뭐 8tier, 9tier, 10tier 아니지. 이번에 추가된 9tier, 10tier 초군함 이렇게 세 티어로 플레이하는 게 상위 단계 작전이라고 하는 거겠죠. 이 상위 단계 작전이 추가가 됐고, 여기서 이제 특별한 기함이 뭐냐 하면 새로운 메커니즘이랑 함께 근처의 아군, 뭐 저희 입장에선 적들 미니언들에게 다양한 효과를 제공해서 작전 난이도에 조금 더 심도 있는 난이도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요렇게. 특별 작전은 일반 작전이랑 같이 진행이 되고 업데이트 14.0 업데이트 기간 동안 별도의 전투 모드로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아래는 특별 작전으로 진행할 수 있는 전투 모드인데요. 전투 모드라기보다는 작전 리스트인데요. 뭐 이거는 지금 여전히 9tier, 10tier 초군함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작전들이죠. 뭐 여전히 나라이, 뭐 범고래 이런 거는 여기 없습니다. 자, 기함 모드에서 이제 9tier, 10tier 전함, 순양함, 구축함, 항공모함으로 참가가 되고요. 아마 초군함은 참가가 안 된다고 적혀있네요. 원문도 그런가? 보자. 안 되네요. 초군함은 참가가 안 되고 9tier, 10tier로만 참가가 됩니다. 기함은 근처 특정 거리 내에 있는 아군에게 체력 증가랑 다양한 효과를 제공하며 각 기함은 특정 유형의 피해에 취약하다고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기함은 이제 주변에 우리의 적들 미니언들에게 뭐 포탄 관통력 증가, 아니면 뭐 아군 속력 증가, 아니면 기함 자체 이제 본체에 대한 철갑탄, 반철갑탄 면역, 이거는 여기 적혀 있다시피 뭐 고폭탄으로는 뭐 피해를 많이 입는다, 그런 컨셉으로 들어가는 거겠죠. 봇에게 일정량 이상의 피해를 철갑탄과 반철갑탄으로 입히고 기함의 효과 범위 내에서 격침이 될 경우에 유폭 이후에 넓은 범위의 피해를 유발한다고 합니다.
넓은 범위의 피해를 유발한다고 하면 뭐 기함을 먼저 잡기 전에 미니언을 먼저 잡아버리면은 근처에 있는 우리 팀이 피해를 입는다, 뭐 그런 컨셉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유폭이 나면은 주변에 있는 다른 미니언들에게 피해를 입힌다, 그런 컨셉일 수도 있겠죠. 기함은 특별 마크로 강조되어 표시된다고 하고요. 유저들은 14.0 업데이트 동안 고유한 속성을 가진 총 3척의 기함을 마주하게 된다고 합니다. 기함은 매주 로테이션이 돌아가고 매주 어떤 기함을 마주하게 될지는 미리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뭐 전투 모드 이름이나 아니면 뭐 클릭하기 전에 미리 띄워놓겠죠. 이번 주에 기함 이렇게. 이 업데이트 마지막 주차에는 3척의 기함을 동시에 마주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럼 작전 난이도가 상당히 수준이 아니지. 자, 겁나 빡세질 것 같긴 한데, 이 기함 자체는 다행히도 다른 기함한테 버프를 준다고는 버프를 주진 않는다고 하네요. 기함이 어떤 느낌이냐면 그 뉴포트 뉴스 마지막 웨이브 있죠. 한쪽에는 뭐 프로이센, 한쪽엔 사츠마, 한쪽엔 뭐 야마토, 이런 식으로 그 각 섹터마다 이제 좀 대빵 같은 전함들 하나 등장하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런 전함들이 좀 강력해지고 그리고 주변 미니언한테 보너스를 주는 그런 컨셉으로 기함이 등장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기함 대충 예상해보면은 뉴포트는 아까 말했듯이 사츠마가 그 마지막에 뜨는 사츠마가 될 것 같고, 랩터 구조도 그 마지막에 사츠마 뜨죠. 그 마지막 직전 웨이브, 전함 웨이브 때 뜨고, 최종 전선이 그거 맞나? 전함은 북쪽에서 시작하고 순양함, 구축함은 그 오른쪽 아래에서 시작하는 거? 그거면 아마 메인이나 몬타나 기함 될 것 같고, 헤르메스는 뭐 당연하겠지만 거긴 뭐 거기도 뜨는 하노버 아니면은 마지막에 뜨는 그 임멜만, 이런 애들이 기함이 딱 되기 적당하고, 이지스가 뭔 작전이죠? 나 기억이 안 나. 체리 블라썸은 뭐 아타고는 좀 아니고 요시노 될라나? 중간에 스폰하는 거. 뭐 하여튼 그런 애들이 대충 후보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번에 다다음 달 2025년 업데이트와 함께 이제 게임에 임시로 추가되는 사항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신규 함선 컨셉 테스트가 들어갑니다. 14.0 업데이트에서는 테스트에 돌입하는 특별한 함선들이 있습니다. 기존 선체를 바탕으로 원본 함선과 비교하여 새로운 게임 플레이 컨셉을 테스트하게 된다고 합니다. 아래 세 가지 함선이 이제 게임에 추가가 돼서 테스트에 들어가는데 추후 임시 테스트 모드에서 테스트가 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프랑스의 7tier 대형 순양함 툴롱 기반의 8tier 순양함 메츠라고 하는 순양함이고요. 이거는 그냥 원본 툴롱 그 설명이랑 다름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그리고 두 번째 소련의 9tier 순양함 뱌즈마, 얘는 놀랍게도 8tier 전함 보로디노 기반인데 티어가 하나 오르고 순양함으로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도 대형 순양함 분산을 쓰니까 크게 달라질 거는 화재 확률 정도밖에 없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미국 10tier 전함 오리건. 기존 미국의 판금십 9tier 전함 조지아 기반으로 테스트가 시작되는데 얘는 또 티어가 하나 올랐네요. 그래서 얘네들이 뭘 위해 테스트를 하느냐, 자, 이겁니다. 이 함선들에 대한 성능이나 이미지 이런 자세한 정보는 추후 공개한다고 하고, 자세한 기믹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함선들은 이제 벼랑 끝에서 생존한 것을 좋아합니다. 체력을 얼마나 많이 잃었는지에 따라 주함포의 명중률이 높아지고 주함포 재장전 시간이 짧아집니다. 그리고 전투가 시작할 때 이미 체력이 낮아진 상태로 전투가 시작되고, 유저들은 보너스를 줄인 대신 체력을 회복할지 아니면 이렇게 위험한 플레이를 최대한 활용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명중률 좋아지는 보너스랑 장전 짧아지는 보너스는 최후의 저항, 그 아드레날린 러쉬 있죠. 그 스킬이랑 별도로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체력 비율에 따라 달라지는 모든 효과는 정상적으로 이제 별도로 적용이 되고 더욱 큰 힘을 보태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점사 발사 모드를 통해서 사용할 수 있는 개선된 철갑탄을 전투 중에 제한된 수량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포탄은 일반 발사 메커니즘보다 더 높은 DPM을 입히는 2점사가 특징이 있긴 하지만 대신 최대 사거리가 제한되어 있고 전투 도중에 이걸 증가시키는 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개선된 철갑탄은 포탄의 탄도, 도탄각, 그리고 철갑 신간 등이 포함되어 있고, 이 탄약은 소모품이랑 비슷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매번 같은 수량의 포탄으로 전투에 참가하고 제한된 수량을 활용하기 위해서 적절한 순간을 선택해야 된다고 합니다. 한 번 모든 개선된 철갑탄을 다 사용하면 일반 철갑탄밖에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자, 이게 뭐 커뮤니티나 아니면 뭐 그 contributor에서 잘렸던 그 유튜버 있죠? 그 핀란드 출신 막 그런 애들이 드디어 워십에도 골모품 들어온다, 얘네가 드디어 미쳤냐, 보드카 있냐, 이렇게 막 설레발을 치던데, 이게 살짝 관점을 돌려보면요, 이게 골모품이 전혀 아니거든. 이거 그냥 간단히 말해서 그 지금 초군함이 들고 있는 점사 있잖아요. 그 보너스 붙어있는 점사, 그 누구냐, 스페인 순양함이 쓰는 거 말고 그 점사인데 사거리가 제한되어 있고, 그리고 그 뭐냐, 한 판에 사용을 뭐 몇 번 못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철갑탄 버전의 소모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전투 내내 사용 횟수가 제한되어 있는. 그리고 막 포탄 탄도 낮아지고 도탄각 보정 들어가고 신간 보정 들어가고, 이 정도면은 한 판에 몇 발 못 쏠 거거든. 심지어 체력이 감소된 상태로 전투에 참가한다고 하잖아. 이러면은 상당히 리스크가 크단 말이죠. 얘네들이 그 뭐 툴롱, 보로디노, 조지아, 얘네가 뭐 그 이 신규 버전 함선들이 장갑이 얼마나 좋아질지는 모르겠지만, 얘네들이 원본 함선들은 썩 그렇게 장갑이 좋다는 함선들은 아니었잖아요. 툴롱은 뭐 7tier 유일한 대순이라 뭐 평가받긴 하지만 여전히 대가리 16mm죠. 보로디노, 얘는 뭐 탈린한테 한 9km, 10km에서 시타델 털리는 전함이죠. 조지아, 그나마 얘가 좀 단단하긴 한데 얘도 뭐 결국엔 미국 고속전함 장갑을 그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측면 노출하거나 아니면 뭐 순양함들 고폭탄에 잘 녹아내리죠. 그래서 얘네들이 이 포탄을 사용한다고 해도 기존 체력이 너무 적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함선이 될 겁니다. 물론 이대로 출시하진 않겠지만. 그리고 아마 이건 임시 모드에서 테스트 된다고 하니까 이건 뭐 공방에서 이제 뭐 contributor 아니면 뭐 다른 지원자 프로그램들 있잖아요. 걔네들만 테스트하기보다는 그 예전에 초군함 테스트할 때처럼 다 같이 테스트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냥 글로벌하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거는 막 골탄이다 이런, 그냥 프리미엄 탄이다 이런 거보다는 아까 말했듯이 철갑탄, 소모품화된 철갑탄이다, 아니면 뭐 초군함의 점사인데 이제 사용 횟수 제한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이게 이번에 새로 공개된 코츠 방송에서 새로 공개된 특별작전 및 신규 함선 컨셉이었습니다. 이번엔 뭐 간단하게 중간에 공개된 거라 그렇게 내용이 길지는 않겠네요. 하여튼 뭐 여러분들이 이 신규 함선들이나 아니면 이 기함 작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일단 이번 월간 뉴스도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